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이분은 오래전부터 입안에 백태가 심해서 항상 입안이 텁텁하고 구취가 너무 심해 주변 분들 눈치를 많이 보게 된다고 하셨고요. 어느 날부터인가 혀의 백태가 점점 검은색으로 변하는 것을 보고 심각성을 느껴 한의원에 방문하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이분처럼 설태의 색깔이 검게 변하는 것을 흑모설이라고 하는데요. 흑모설은 우리 몸의 면역 상태에 큰 변화가 생겼을 때 나타납니다. 극심한 피로나 과도한 스트레스가 발생했을 때도 생길 수 있고 항생제를 먹은 뒤에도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구강 건조증이 심하거나 설사로 인해서 몸의 진액이 빠져나갔을 때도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흑모설은 적절한 치료를 받고 휴식을 취하면 빨리 회복될 수 있지만 한번 발생하면 재발이 잘 되기 때문에 평소에 몸 관리를 잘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흑모설이 생기는 원인은 다양하기 때문에 정확한 원인을 알기 위해서는 혀를 진찰하는 설진을 활용하게 되는데요. 한의학에서 설진을 하면 어느 장부의 문제로 흑모설이 발생했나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혀가 부어 혀 가장자리 치은이 심한데요. 혀 가장자리는 간의 영역으로 간에 열이 생기면 이곳이 붓게 되고 간열로 인해서 전신 기혈순환을 조절하는 간의 소설 기능에 장애가 생기면 혀 가장자리에 치은이 발생하게 됩니다. 기혈순환 장애는 결국 오장육부의 기능을 약하게 만들어 피로나 무기력, 면역력 저하를 초래합니다. 이 사진에서는 간의 순환장애가 위장에도 영향을 미쳐서 흑모설과 황태가 혀 가운데에 생긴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한의학에서 혀 가운데는 위장 영역으로 위장에 생긴 습열로 인해 입이 마르고 설태가 많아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혀 가운데에 세로 모양의 갈라짐이 보이는 것은 역류성 식도염이나 만성 위염에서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또 혀 가운데에서 심장 영역인 혀 앞 삼분의 일 부분까지 갈라짐이 이어져 있는데요. 이런 분들은 선천적으로 심장이 약해 불안이 심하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자려고 하면 생각이 많아져 잠자기가 힘들고 잠을 자더라도 소변 때문에 중간에 자주 깨게 됩니다. 이렇게 깊은 잠을 못 자는 날이 지속되면 면역력이 떨어져 흑모설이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서 이분의 경우에는 간열로 인해 울체된 기혈순환을 풀어주고 심장열을 내리면서 심장의 기운을 보강하고 부족해진 심장과 간 그리고 위장의 진액도 같이 보충해 주어야 합니다. 다만 환자분의 체질과 증상 그리고 병의 원인에 따라 구체적인 치료 과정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